그러므로 어느 의미에 있어서는 우리들이 살아있는 서양인 천재의 교시를 받기보다는 죽은 동양인의 마른 뼈에서 더 큰 교시를 받는 것이다. 우리들의 생활 양식에서 표면적 부속성이 다소의 변개를 보임과 같이 우리들의 문학상에서도 방법론과 기술면의 변개를 보았다고는 할 수 있으나 생활과 문학에 있어서 그 근본적인 성격은 변동을 입지 못하는 것이다. 자연 방목에 있어서의 어떤 동물의 외형과 인위 목축에 의한 후의 그것에서 상당한 변모를 볼 수도 있고 또 산간 자생의 어떤 식물의 외형과 원예사의 손에 의한 후의 그것에서도 역시 각각 상당한 변모를 볼 수 있는 것이지만은 그것의 근본 성격에 있어서만은 호리도 건드려 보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들이 손을 대어 볼 수 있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 동물, 그 식물의 부속성에 한해서만의 이야기에 불과하다. 그와 마찬가지로 시대의 추이, 국제적 환경, 정치적 사정, 교육의 방법 등으로 생활의 표면, 문학의 기술 같은 부속성의 변개는 있을 수 있고 또 우리에게서 그 같은 현상을 볼 수 있었다 손치더라도 근본적인 성격은 건드리지 못한 것이요. 또 언제 그것은 불가능한 것에 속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내가 문학을 지식의 산물이 아니요 혼의 산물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지식과 지성과의 관계를 해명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지성이라 하면 어떤 철학적 사상과 지식적 교양과의 종합된 효능을 말한 것이라 할 수 있다. 가령 우리가 동양적 지성이라 할 경우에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한다면 무엇을 지적할 수 있을까?
특히 우리 민족의 역사적 생태를 중심으로 말한다면 태양을 민족 시원의 표상으로 보는 광명의 동경과 애착, 그리고 적극성, 낙관성, 순박성, 솔직성, 박애성 등의 철학 및 교양을 받아오기도 했던 것이니 이것은 삼국의 역사, 특히 신라의 건국 이념에서부터 발양되어 있는 엄숙한 노선인 것이다. 또 다시 인도로부터 발상하여 동남아시아 및 중국 대륙을 거쳐 들어와 우리들의 정신생활을 지배하게 되었던 불교의 자비사상 및 거기에 따른 일체의 교의, 교속이 동양적 지성의 중후한 기초가 되어 있음이 물론이며 그와 더불어 유사한 점에서 노자의 자연사상 및 무위의 세계관, 그리고 또 장자의 소요적 경지 등이 모두 다 동양지성의 일환 속에 내포되어 있는 것이다. 아니 그보다도 공자의 실천 도덕은 인륜의 지도 이론으로서 2500년의 긴 세월을 통하여 동양사상, 동양정신의 거의 대표적인 위치를 차지해 왔을 뿐더러 특히 우리 민족 사회에 있어서는 충효의 사상적 체계로서 500년간이나 정신세계를 일관하다시피 해왔던 것이다. 그래서 일방으로는 고구려 역대의 조의 선인과 신라시대의 국선화랑들이 광명고교의 사상적 파지자, 실천적 봉행자 노릇을 해왔고 또 일방으로는 원광, 원효, 의상, 자장 등을 비롯하여 선문의 구산을 거쳐 대각, 보조를 중심으로 한 교선의 융창, 휴정, 문화의 황황한 법등상전의 이한 총림의 용상들이 정신사의 일맥을 지켜왔었고 또다시 다른 일방으로는 설총, 고운을 위시하여 문헌공 등 12도와 안문성공 이하 삼원제공, 김종직, 조광조, 퇴율, 이공의 학통들이 유교 및 유학 일반의 커다란 분야를 점령하고 오는 동안 그리로부터 흘러나온 모든 설법, 포교와 아악, 소각 등의 가곡악장과 아울러 학과 술과 서화의 묘법 진경이 모두 통해되고 종합되어 우리들의 동양적, 특히 한국적 지성을 구축하여 온 것이다. 그러나 문학과 지성과의 관계에 미쳐서는 만일 그 지성이 생경한 그대로 철학적 사상과 지식적 교양이라는 형태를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면 그것은 아직 문학에 있어서 밀접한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이다. 왜 그런고 하니 문학은 어디까지나 지식이 아니요 혼의 산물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 지성, 다시 말하면 사상과 교양 등이 그 민족의 집단사회에서 성원 전체의 무의식한 감정 속에까지 파고들어가 생활화, 세포화된 연후에라야 비로소 문학상에 그 지성이 발현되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의미에서 문학은 사상의 산물인 동시에 정서의 산물이기도 하다. 그것이 곧 혼이요, 정신이요, 풍이요, 생리인 것이다. 그리고 봄에 장구한 세월을 통하여 우리들의 정서화한 사상, 생리화한 교양, 그것이 문학에 반영된, 아니 문학을 생성시키는 요인인 것만큼 이른바 동양적 지성이란 것이 우리 문학의 기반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우리에게 부여되어진 풍토적 환경과 그 풍토 위에 아로새겨진 역사적 조건과 그 역사 위에 구성되어진 종족적 성질과 그 종족, 민족 위에 축적되어진 유전적 습속과 그 유전 위에 실려 내려온 감정적 성상과 그 감정 위에 융합되어진 지성이 비로소 문학 위에 나타나지는 것이므로 우리들의 현대 문학이 동양지성, 특히 한국적 요소를 띤 위에 성립되었고 또 육성되어졌고 또다시 그대로 영원한 방향과 노선이 된 것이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의 현대문학이 벌써 반세기를 지났거니와 혹은 조국의 광산을 시로서 노래하고 이 강산의 돌 한 덩이, 나무 한 그루 속에 잠겨있는 전설과 역사와 옛 뜻을 더듬어 시와 기행으로서 울고 웃고 이 강토 위에 생활과 투쟁하는 동족의 살림살이를 소설과 희곡으로서 분석하고 종합하여 온 모든 문학 작품은 결국 동양적 지성 위에서 건설되어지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